대림동서 기자회견, 꼬인 한중관계 더 어렵게 만들 것. 서울연합뉴스 강성철 기자. 관객수 오백만을 넘어서 흥행순위 삼 위로 고공행진 중인 영화 청년경찰에 대해 중국 동포들이 상영 중단과 함께 제작진의 사과를 요구했다. 영화 청년경찰 상영금지 촉구 기자회견 재중동포 단체들은 이십팔 일 오후 서울 영등포구 대림역 십이 번 출구 앞에서 대림동과 재한조선족 사회를 범죄 집단으로 묘사한 영화 청년경찰의 상영금지 촉구 기자회견을 열었다. 김주환 감독, 박서준, 강하늘 주연의 청년경찰은 두 경찰대생이 한밤중 목격한 납치사건에 휘말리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린 액션 코미디 영화로 지난 구일 개봉했다. 영화에는 서울 대림동을 중심으로 활동하는 조선족 폭력조직이 가출 소녀들을 납치해 난자를 강제 적출, 매매하는 장면이 나온다. 대림동은 경찰도 어쩌지 못하는 범죄 지역으로 묘사되는 것으로 지적된다. 이와 관련 중국 동포, 다문화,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한국영화 바로 세우기 범국민대책위원회는 이날 오후 세 시 서울시 구로구 대림역 십이 번 출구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청년경찰은 동포를 범죄자로 낙인 찍는 영화라며 상영을 즉각 중단하라고 주장했다. 박옥선 귀한 중국동포 권익증진 특별위원장은 기자회견문에